시간의 비밀. 유재석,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아는 사람? 아, 글쎄, 다들 누가 시간을 덜 수 있을지 걱정하면서 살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자전거와 패션. 박명수, 왜 패션쇼에서 자전거를 타면 안 될까? 정준하, 왜지? 박명수, 자전거가 그러면 바퀴가 없는데 왜 자주 돌아다녀? 라고 의문을 가질 거야. 커피와 하루, 하하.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 생각해? 유재석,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하, 아니, 그렇게 시작하면 하루가 마치 대기 중 상태가 될걸. 동물의 대화. 박명수, 사자가 공원을 걷고 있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무슨 대화를 나눴을까? 정준하, 뭐라고? 박명수, 사자, 좋은 날씨다. 오늘도 왕의 위엄을 잃지 말자. 그 과일과 성격. 유재석, 사람의 성격과 과일이 비슷하다는 걸 직접 느낀 적 있어? 하하. 아니 왜? 유재석, 왜냐하면 포도는 항상 이렇게 많은 친구들과 함께 있는 반면 바나나는 항상 혼자 끼리끼리. 6. 정체불명의 에너지. 박명수, 왜 사람들이 사람은 어디서 에너지를 얻는다고 하는지 알고 있어? 정준하, 왜? 박명수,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일을 하겠어 라고 하기 때문이야. 비 오는 날. 유재석, 비 오는 날 외출하면 가장 불편한 건 뭐야? 우산이 없으면? 아니, 우산을 썼는데 바람에 날아가는 거지. 식사 시간. 박명수, 왜 식사는 항상 정해진 시간에 해야 할까? 왜지? 음식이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면 상해 라고 경고할 거야. 휴식의 중요성. 하하, 왜 사람들은 휴식이 중요하다고 생각할까? 글쎄, 항상 쉴 때가 가장 창의적인 것 같아. 맞아. 특히 소파에 누워서 TV 보면서. 휴대폰과 사랑. 박명수, 사람들이 왜 휴대폰에 사랑을 느낄까? 왜 항상 곁에 두고 이걸 놓치면 큰일 나 라고 생각하니까. 운동과 다이어트. 유재석, 다이어트에 대해 뭐라고 생각해? 운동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야, 강아지의 충성. 박명수, 왜 강아지는 항상 주인을 그렇게 사랑할까? 왜? 그냥 주인이 먹는 걸 항상 기대하고 있으니까. 수배의 이유. 유재석, 왜 공개 수배가 이렇게 많을까? 왜? 사람들이 숨바꼭질 게임을 너무 잘해서. 경찰과 범죄자. 박명수, 경찰이 공개 수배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왜? 범죄자가 도망간 방향을 잘 알아야지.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고 할 거야. 수배된 사람의 대답.
하하. 공개 수배된 사람이 경찰에 잡히면 뭐라고 말할까? 뭐라고? 이중샷. 마지막 경고. 박명수, 공개 수배가 떨어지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어떻게 제일 먼저 이제 나도 연예인처럼 대우받겠네. 범죄자의 수다. 유재석, 공개 수배된 범죄자끼리 만났다면 뭐라고 할까? 우리 사진이 이렇게 많이 퍼질 줄 몰랐어. 미션의 시작하자. 유재석, 미션 공개 수배 레이스의 첫 번째 미션은 뭐야? 뭐지? 범죄자가 아닌 사람을 찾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 팀워크의 중요성. 박명수, 이 레이스에서 팀워크가 중요하다고. 왜? 팀원 중 한 명이 시간 제한. 하하. 미션 공개 수배 레이스에 시간 제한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 주변 사람들이 하드, 아미성, 오갈, 아가, 마가마나거래. 가장 빠른 도주. 박명수, 범죄자가 제일 빠르게 도망치는 방법은 어떻게? 사람들이 이래야. 미션 실패의 변명. 유재석, 미션을 실패했을 때 가장 흔한 변명은 뭐라고? 결승선의 함정. 박명수, 결승선에 도착했는데 함정이 있다면 어떤 함정?